오늘은 이 주피터 스프레이건 리뷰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지만 이 스프레이건 리뷰를 저보다 잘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이 에어리스로 직접 페인트 시공도 하고 있고요. 간단한 페인트 작업 같은 경우에는 끼라고 하는 에어 스프레이 건으로 페인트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리뷰할 제품과 똑같은 무선 충전식 스프레이건도 갖고 있습니다. 얘는 가격이 한 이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이렇게 모든 페인트 도구를 다 가지고 있고 실제로 다 사용도 해봤기 때문에 이 주피터 스프레이건 한번 제가 사용해보면 아, 이 제품은 뭐가 좋고 뭐가 안 좋고 어떨 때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게 딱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오늘 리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계를 보면 뭐 버튼 같은 게 좀 요란하게 있고 뭔가 되게 좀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하얀색 통에다가 페인트 붓고 이 방아쇠를 당기면 그냥 나가는 거거든요. 일단은 심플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고 디테일하게 조절하는 기능들은 그 이후에 익히셔도 상관없어요. 먼저 아무 생각 없이 한번 뿌려 볼게요. 이렇게 잠가주면 이제 분사 준비가 된 겁니다. 처음 쏴본 느낌을 정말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래서 저 같은 사람이 리뷰를 해야 돼요. 솔직히 페인트 작업 안 해보신 분들은 이거 한번 딱 쏴보면은 오, 잘 나가네 하고 막 신기해하고 막 그러실 것 같은데, 저는 에어리스, 에어 스프레이건, 그리고 이백만 원짜리 그레이코 무선 충전 스프레이건까지 다 쏴본 사람으로서 주피터 충전 스프레이건 처음 쏴본 딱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확실히 가격은 못 속입니다. 가격은 못 속여요. 일단 에어리스나 에어 스프레이건은 비교 대상이 안 돼요. 왜냐하면 얘는 충전식이기 때문에 작업량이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같은 충전 라인으로서 이백만 원짜리랑 얘를 비교를 하게 되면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점도입니다. 제가 지금 도료를 넣고 처음 스프레이 하면서 바로 성공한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처음 해보고 이게 안 뿌려지길래 왜 안 뿌려지나 했더니 점도가 너무 높았던 거예요. 페인트 불 때도 보시면 페인트가 걸쭉하죠. 근데 사실 이 정도 점도로는 어느 스프레이건으로 바로 뿌려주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백만 원짜리는 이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걸쭉한 상태에서도 분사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제품은 지금까지 계속 써왔기 때문에 이제 알거든요. 걸쭉한 상태에서도 바로 분사가 된다라는 걸. 이거는 펌핑을 한번 해줘야 돼요. 점도가 있는 상태에서 물로 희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분사가 됩니다. 점도가 강한 걸 얼마만큼 잘 얘가 뽑아내서 스프레이를 해줄 수 있느냐, 그게 이제 성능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 확실히 이 명품 브랜드인 그레이코 같은 경우에는 넘사벽 성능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주피터 스프레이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에어 스프레이건과 비슷하게 물로 희석을 해줘야만 분사가 되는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결정적인 차이. 이거는 진짜 두 가지를 다 사용해봐야 이 차이를 알 수가 있어요. 분사량에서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분사량. 한번 뿌렸을 때 얼마만큼 분사를 하느냐, 그 차이를 한번 잘 비교해 보세요. 차이가 확실히 나죠. 그레이코 같은 경우에는 팁에 따라서 넓게 분사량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건 이백십 팁이라고 해서 가장 분사 각도가 좁은 팁이에요. 가장 좁은 팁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이 왔다 갔다 하는 횟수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 분사한 상태를 보시면 주피터 스프레이건으로 뿌린 거는 희끔희끔하게 이렇게 좀 기존 벽 상태가 보이는 게 눈에 띄시죠? 근데 그레이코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희끔희끔한 원래 벽 상태가 거의 보이지 않고 있죠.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확실히 이백만 원짜리 그레이코 제품이 성능이 압도적이라는 걸 확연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 어떻게 하지? 리뷰 때려쳐야 되나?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얘는 그만큼 돈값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요. 주피터 제품은 그만큼 저렴하잖아요. 저렴한 가격에 주피터 스프레이 건을 얼마만큼 잘 활용해 먹을 수 있느냐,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지금 이곳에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페인트를 칠할 수 있는 모든 도구나 장비들이 다 모여 있는 건데요. 셀프나 디아이와이로 페인트 작업을 생각하신다면 내가 어떤 장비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잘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에어리스라는 이 기계는요, 작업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한 백 평, 이백 평 되는 창고도 이 에어리스만 있으면 정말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다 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완전 전문가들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페인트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셀프나 디아이와이라면 이 에어리스는 일단 제쳐두셔야 됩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내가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는 좀 많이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기 때문에 일단 이 에어리스는 제쳐두고 나머지 것에서 한번 보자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만만한 게 이 콤프레셔를 이용해서 에어 스프레이건을 사용하는 건데요. 흔히 흡기라고도 많이 불리거든요. 콤프레셔 공기를 에어호스랑 연결해서 에어 스프레이 건으로 페인트를 도포하는 방식인데요. 스프레이 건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그리고 콤프레셔 하나씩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에어 스프레이 건만 구매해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작업 능력이나 작업성을 봤을 때는 주피터 스프레이 건이랑 이 에어 스프레이 건이 거의 아마 흡사할 거예요. 하지만 얘는 콤프레셔가 있어야 되고 에어 호스가 있어야 되고 선을 연결해서 사용해야만 한다는 그런 제약이 있는 거죠. 그레이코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다시피 굉장히 막강한 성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식이기 때문에 전기나 에어선이 따로 필요 없고 굉장히 간편하게 강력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유일한 단점이라면 가격이 너무 비싸요. 한 이백만 원 가까이 하거든요. 페인트 전문가라면 에이에스용으로 이런 거 하나 구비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셀프나 디아이와이로 이런 장비를 구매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죠. 사실 셀프나 디아이와이 할 때 가장 만만한 게 붓이랑 롤러예요. 근데 그럼 굳이 제가 이 제품을 왜 소개하고 있을까요? 이 붓이나 롤러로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스프레이 건이 필요한 거거든요. 사실 이 롤러를 사용하면 비교적 표면을 굉장히 깔끔하게 뽑아낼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튀어나온 몰딩이나 굴곡지 부분 이런 데는 롤러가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붓으로 이런 부분을 해줘야 되는데, 이 붓은 이렇게 붓자국이 나고 좀 묻은데 안 묻은데 균일하게 이렇게 페인트가 되지 않는 단점이 있어요. 이런 곳에 이런 스프레이 건을 사용하면 딱 좋습니다. 셀프 인테리어 할 때 이런 문짝 같은 거 딱 페인트 칠하기 좋거든요. 이런 거 하나 칠할 때 딱 이런 스프레이 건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주피터 스프레이 건이 유튜브에서 대박이 터져가지고 판매가 엄청 많이 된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구매 리뷰들을 좀 보니까 이게 좀 뭐 성능이 좀 약하다, 아니면 분사가 잘 안 된다, 이런 댓글들이 좀 종종 눈에 띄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이 제품에 대한 어떤 환상을 가지고 이걸 사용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이 스프레이 건은 붓이나 롤러가 할 수 없는 부분에 얘를 사용해주고 보조적인 수단으로 얘를 사용하셔야만 깔끔한 페인트 마감을 얻을 수가 있는 거지, 나 무몰딩 무문선으로 해서 거실 전체 스커프 X로 막 나 페인트 도장할 거야, 그거 할 때 나 이거 사용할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사용하시면 이런 제품은 쓸 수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문짝 하나를 페인트로 리폼 한다던가 wainscoting 작업하고 그런 벽면을 페인트를 칠한다던가 계단이나 난간 같은 거 칠할 때 부분적으로 사용하셔야만 돈이 아깝지 않게 잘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 오늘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주피터 스프레이건이 성능의 한계는 분명히 있지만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요. 일단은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가 직접 들어보기 전에는 저거 너무 무거워서 분명히 많이 못 사용할 거야, 손목 아파서 못 사용할 거야, 약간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무게 밸런스가 잘 맞아서 손목에 무리가 많이 안 갑니다. 아까 전에 도료를 채우고 작업했을 때도 충분히 들고 다니면서 작업하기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도 달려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각도도 조절이 됩니다. 분사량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 이 손잡이 부분을 조절할 수 있게끔 이런 것도 달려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내가 찔끔찔끔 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본체가 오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마키다 배터리를 갖고 계시면 배터리 필요 없이 그냥 호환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마키다 배터리가 없으시다면 이 주피터 배터리를 추가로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충전기는 별도로 필요가 없습니다. 이 주피터 제품 좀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윗부분에 보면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단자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 핸드폰 충전하는 잭으로 그냥 꽂아서 충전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충전기는 별도로 필요가 없고요. 분사 방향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앞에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 분사 각도를 이렇게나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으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점도에 따라서 이 팁을 좀 교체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앞부분을 열어서 부속을 뺀 다음에 이 팁을 풀르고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이 팁 가지고 다니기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이 뒷부분에다가 수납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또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팁을 교체할 수 있는 이 스패너도 같이 수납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런 부분은 정말 칭찬할 만합니다. 주피터 스프레이건 총평 한번 해보자면 셀프나 디아이와이 생각하시는 분들, 그 중에서도 간단한 페인트 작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용할 만 할 것 같고요. 주피터 스프레이건 세 분에게 나눔 이벤트 진행할 거니까요. 댓글로 많은 참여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